금방 정복돼. 마음만 편하게 갖고 꾸준히만 잘하면 돼. 내 인생에 제일 싫어하는 단어가 열심히 하는 거야. 열심히. 응? 공부는 여러분이 공부를 잘하지 못한 이유는 열심히 안 해서가 아니라니까. 공부를 안 해서 그렇지. 아우 정말 열심히란 말 없애버려야 돼. 응? 열심히가 말이 돼. 열심히 너무 추상적이잖아. 응? 하면 돼. 하면. 열심히 하지 말고. 어? 운동을 열심히 안 해도 돼. 그냥 하면 돼. 운동하면 건강해져. 살도 빠지고. 어? 운동을 열심히 안 해서 안 빠지는 게 아니라 운동을 안 해서 살이 찌는 거지. 지구상에는 운동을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이 있지. 열심히 하는 사람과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이 있지는 않아. 진짜 그렇다니까? 하면 돼. 열심히 한다는 세상이 없다. 사람들이 뭐라고 불러 그냥. 저 새끼 졸라 열심히 해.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 어? 뭐, 뒷담화 이렇게 하면. 그렇게 되는 거지. 열심히 한다는 주체가 없어. 그런 얘기 안 하잖아. 여러분 게임하는 거 보면 PC방이 완전, PC방이 독서실이라고 생각해봐. 진짜 열심히 공부하지 않니? 그치? 근데 게임하는 걸 가지고 누군가가 야, 얘 게임 진짜 열심히 해. 이러지 않지. 게임 그냥 할 뿐이지 걔네들은. 그래 그거야! 어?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아니야. 그냥 공부하면 돼. 게임하듯이. 열심히라는 말은 뭐냐면 하기 싫은데 하니까 열심히라는 말을 붙이는 것 같아. 운동 보통 하기 싫어하잖아. 그러니까 열심히입니다. 빼버리라고. 하면 돼. 응? 쟤 진짜 아까 치킨 먹더니 지금 햄버거 쟤 진짜 열심히 먹는구나. 안 그러잖아! 계속 처먹는 거지, 그지? <laughs> 아, 열심히 먹는 게 어디서 세상에. 그냥 먹으면 그냥 사람들이 쟤 미쳤나 봐. 계속 처먹어. 이러는 거 아니야. 똑같다니까? 공부도 열심히 하는 게 없다니까 세상에. 됐지?
Move your house. Your house. Your house. Your house.